케냐의 호산나 기독교 에프엠 라디오 방송국을 소개합니다. 호산나 방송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일 케냐 정부의 공식 방송국 허가증을 받고 구십오 점 이 메가헤르츠 에프엠 주파수를 통해서 방송 선교를 할 수 있는 바탕을 마련했습니다. 이후 방송 장비 일체를 한국의 은평교회 오울석 장로님과 동역자 여러분께서 케냐의 호산나 방송국에 보내주셨습니다. 외국에서 아프리카 케냐의 방송 장비와 같은 고급 장비 그리고 안테나와 같은 아주 큰 장비들을 보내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또한 몸바사 항에 장비들이 도착을 했을 때가 코로나 팬데믹 시기였기 때문에 통관과 운송 그리고 설치 작업들이 너무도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어려움을 다 통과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케냐의 나록 카운티의 구십오 점 이 메가헤르츠를 통해 수십만이 넘는 청취자들이 호산나 방송을 들으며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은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호산나 방송은 이십사 시간 방송을 해야 했지만 여러 가지 여건상 열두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방송을 해왔습니다. 주일에는 특별히 생방송으로 아침 일곱 시부터 마사이 language와 스와힐리어로 하는 설교를 내보내고 호산나 presenter들의 Bible reading과 찬양 등으로 주일을 청취자들과 함께 경건한 프로그램으로 편성을 하고 있습니다. 평일 아홉 시부터는 뉴스를 접하지 못하는 청취자들을 위해서 그날그날 주요 뉴스들을 소개하고 국내외의 새로운 소식들을 만나게 합니다. 특히 낮 시간에는 광야에서 들에서 목축을 하며 호산나 방송을 듣고 있는 청취자들의 생생한 간증을 전화로 인터뷰하면서 소통하고 그러한 시간을 기다리는 청취자들을 위해 마련했습니다. 요일마다 청취자들이 원하는 전문가들을 스튜디오에 초대해서 인터뷰를 하고 나록 지역의 농업이나 축산 그리고 기후를 주제로 방송을 합니다. 케냐의 자랑인 마라톤이나 스포츠 스타들을 초대하는 시간을 통해서 케냐인들의 자부심을 갖게 하며 꿈을 갖게 합니다. 미래 세대 어린이들의 복음을 위해서 호산나 Kids Bible Time을 생방송으로 전국에 연결하여 낙후된 지역, 광야 지역, 슬럼 지역의 어린이들이 암송한 성경 구절을 영어와 스와힐리어로 발표하게 하여 그 어린이에게는 생애 최고의 기억이 되는 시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돌아가면서 다른 지역 어린이들이 함께 참여하는 시간이 되게 합니다. 호산나 방송의 모든 프로그램은 주님을 찬양하고 성경을 통해 진정한 복음을 소개하는 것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이나 다른 선진국과는 달리 아프리카 케냐에서 라디오 방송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저희가 구월 이십오일 갑자기 에프엠 송출기가 고장이 나서 구월 이십칠일까지 삼 일간 정말 방법 없이 방송을 중단하는 초유의 사태를 맞았었습니다. 다행히 그동안 알고 지내던 타 방송사의 엔지니어들을 통해서 케냐의 다른 방송사가 보유하고 있는 송출기를 임대할 수 있어서 구월 이십팔일 임시 기계를 설치하고 다시 방송을 재개할 수가 있었습니다. 삼 일 동안 방송을 할 수 없었던 시간에 저희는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호산나 방송이 청취자들에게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요금이 없어서 전화를 못 거는 청취자들이 방송국에 전화를 걸어서 왜 방송이 안 나오냐고 항의를 하는 전화부터 방송국을 위해 기도를 하겠다는 청취자들과 빨리 기계를 고쳐서 방송을 해달라고 하는 격려의 전화들을 받았습니다. 아직 걸음마를 하고 있는 저희 호산나 방송으로서는 너무나도 큰 도전과 사명감이 저희 직원들에게 생겼습니다. 또한 어려움에 처했을 때 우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실천하면서 모두가 한마음으로 더욱더 맡은 바 직무에 충실하는 모습들을 갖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어떠한 어려움에 처하더라도 기도하며 극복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겼고, 실제로 케냐 현지인 동역자들의 fundraising을 통해서 transmitter를 임대하는 비용, 적지 않은 큰 비용을 지불하기도 하였습니다. 호산나 방송은 지역사회의 문화 보존 정책을 활용하여 행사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마사이 문화 사진 컨테스트를 기획하고 있고, 두 번째, 마사이 미스터 선발대회를 개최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세 번째, 마사이마라 관광 요원들의 호산나 방송 홍보대사화 작업을 저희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호산나 방송을 위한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기도가 하나님을 쉬지 못하시게 하며 케냐와 전 아프리카를 향한 복음의 나팔이 되게 할 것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